자, 그러면은 거의 다 왔어요. 봐봐요. <laughs> 우리가 우선 선발과 종합 선발에서 일 차 시험 성적 들어가고, 그 다음 면접 체력 들어가고, 그 다음 지금 내신 들어가고, 여기까지 얘기를 했죠. 그 다음 한능검 가산점, 요 얘기 뭐 살짝 했고. 자, 남은 건 수능이죠.
맞습니다.
우선 선발 얘기, 우선 선발에 들어가는 요소들은 지금 박 소장님께서 다 분석을 해주셨고, 종합 선발에서 수능, 영향력이 거의 수능으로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마지막은 수능, 수능 싸움이죠.
네. 근데 이제 막 이것도 반영하는 계산식이 많이 복잡하지만 개략적으로 몇 점이면 붙습니까, 박 소장님?
어, 우리 개략적으로 봤을 때, 뭐,
일단 경쟁률 얘기네요. 자, 이 얘기를 먼, 나중에 하고요. 요, 요 얘기 먼저 하죠.
그럼, 그럼 이 얘기를 먼저 할게요.
네.
일단 경찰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나와야 돼요. 구십사, 구십오. 거의 일 등급을 다 나와야 된다.
이게 끝, 끝인 거죠.
그쵸.
네.
일 컷인 거죠. 거의 이, 완전 극초이거나. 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삼이 섞여 있는 정도까지는 팔십오 퍼센트. 사실은 도는 거 생각하면 팔십삼까지도 요즘에 좀 아무래도 많이 도니까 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쨌든 이, 삼이 섞여 나오는 정도의 점수라면 합격을 충분히 좀 국회공 간 다 공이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컷만 놓고 얘기하면 우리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지 않습니까? 왜 경찰대는 우리 삼, 사십 대 분들은 이런 거 기억하잖아요. 경찰대는 서울대보다 높다.
음, 음, 음.
아, 그러던 시절이 있었죠.
맞습니다.
그 지금은 어느 정도입니까?
아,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낮진 않죠, 사실은.
연고대급.
어, 스카이라고 봐야죠.
네, 스카이라고 봐야죠. 사관학교는 옛날에는 왜 서성한급, 연고대급 이런 얘기, 특히 육사 같은 경우는 연고대급이다 막 그랬잖아요.
서성한. 맞습니다.
이 군부 독재 정권 이제 저희보다 약간 연배가 더 많으신 오십 대 분들, 사십 대 후반 분들, 뭐 이런 분들이 보면은 육사는 야, 육사는 연고대보다 좋아 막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시대가 많이 변했죠. 이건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박 소장님?
많이 변했죠. 아, 이 정도면 이제 좋게 봐도 이제 건동홍 수준이라고 봐야겠죠, 사실상.
네.
음.
그래서 이런 얘기하면은 그 저희 광릉한샘기숙학원 제자들은 사관학교 진성지원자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 산을 넘어가는 시스템이에요. 내가 일 차 통과하고 이 차 통과하고 삼 차 통과하고, 이 친구들 수능에만 집중한 친구들이 아니라 그, 그 마디마디 위기 위기마다 다른 걸 하면서 왔던 친구들이라는 걸 명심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 또 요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요게 컷이다. 아이고. 요게 컷이다. 예, 안 넘어가네요.
음, 아이고야.
요게, 아이고.
<laughs>
요게 컷이다. 이러면은 사실 만약에 건동홍이다. 그럼 요 애들이 모여 있잖아요. 건동홍에는. 음. 요 애들이 모여 있잖아요. 근데 사관학교는 이게 컷이지만 구십구까지 있다고 보셔야 돼요.
맞습니다. 맞아요.
뭐 한 명이라도 구십구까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 나빠할 수 있다.
음, 맞아요.
어, 이 정도 아닐까요? 또 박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말도 잘하고 면접, 체력도 좋고 공부도 좀 잘하고 뭐 그래서 하, 괜찮네요.
그쵸. 전인을 뽑고자, 전인을 고르는 것 같아요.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진짜 면접도 잘해야 되고, 근데 성격도 좋아야 돼.
네.
나중에 그 엠비티아이 봐가지고 그거
그럼요. 가끔 이제 되게 안타깝지만 이 제자들 중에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딱 뭐 저는 사실 좀 무서운 선생님이잖아요. 애들한테. 음. 애들이 좀, 그쵸, 무서워하는 선생님인데 가끔 정말, 아, 얘는 정말 장교가 안 됐으면 좋겠다.
음, 음,
그런 얘기는 못하죠, 제가 감히. 못하지만 그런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셨던 그게 사관학교도 똑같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
음, 맞습니다.
그쵸, 네.
들어와서 말썽을 일으키는 경우들도 사실은 좀 있죠.
그 병력의 생명을 책임지는 거잖아요, 사실.
맞습니다. 음, 음.
이제 그러면은 사실 인성적으로 또 갖춰줘야죠.
신뢰 가능한, 그렇죠.
요 얘기도 궁금합니다, 박소장님.
아, 수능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사실은 우리 정시 일반 대학의 수능에서는 영어 과목이 엄청 중요치는 않잖아요. 사실은 뭐 가점의 형태로 들어가든 마이너스로 들어가든 어, 변별력이 크지 않은데 사관학교에서만큼은 영어의 변별력이 크다. 저는 요걸 이제 이런 관점으로 생각도 하는데 사실 이 친구들이 일 차 시험 준비하느라고 탐구를 공부 못 하잖아요. 탐구에 들어가는 게 이거 거의 육백 점, 칠백 점 만점에 칠십 점으로 거의 독-, 동일해요. 한 과목당 삼십오 점. 근데 영어는 팔십 점부터 이백 점까지 거의 국영, 국수랑 거의 같은 비중이 들어간다. 왜 이 친구들 탐구 거의 못했으니까. 오히려 좀 더 한 영어를 좀 더 봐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 거기까지 사관학교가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약간 우리 친구들한테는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된다.
네.
어쨌든 수능 영어보다는 어, 이백 점이 다 들어가는 뭐 공사나 해사 같은 경우, 아, 공사나 간사 같은 경우, 간사 같은 경우, 여기서는 뭐 영어가 삼 등급으로 내려가는 순간, 어, 뭐 매우 힘들다.
국간사, 네. 예. 이게 제가 이 배점표를 쫙 박소장님 분석하실 때 옆에서 보니까 이렇거든요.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학을 가면 국어가, 아, 수학이 제일 중요하고, 음. 그다음, 그다음 국어, 그다음 영어.
그쵸.
영어는 사실 약간 이런데, 어, 이거 해사와, 아니, 공사와 국간사를 딱 보니까 일 등급과 삼 등급의 차다 라고 봤을 때 이 국어 차이 나는 거에 세 배던데요.
음.
사십 점 차이가 벌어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아니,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천 점 만점에 사십 점이 벌어지는 거니까 못 뒤집죠.
오히려 획일적으로 점수를 딱딱딱 떨어뜨리는 게 표점 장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어, 떨어진다.
네. 그러면은 만약에 공사입니다. 일 등급이에요. 영어. 음. 국어, 수학 삼, 사 등급. 탐구 이 등급.
음, 음, 그쵸.
붙는 거죠, 지금. 붙을 확률이 매우 높죠.
가능하죠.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네. 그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해사, 해사 국간사.
영어가 중요하다.
네.
어, 다른 좀 적게 보는 학교도 일반 정시보단 많이 봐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국어만큼은 들어가더라고요. 음.
탐구가 매우 중요한데 이건 점수가 많이 들어가서 중요한 게 아니라 다 같이 열심히 잘한, 잘했어. 국영수는 우리가 여지껏 열심히 일 차 보면서 했기 때문에 변별이 생기는 게 오히려 어, 탐구 맞습니다.
탐구에서 막 사, 오 등급 막 이렇게 나와버리면 또 쉽지 않잖아요.
그것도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탐구는 앵-, 앵간히 맞을 만큼 맞아줘야 돼요. 이것도 점수가 들어가는 건 중요한 게 아니라 변별이 중요해요. 남들보다 내가 어디서 점수를 더 먹어갈 수 있는가. 다 같이 잘하는 거. 근데 이거는 못할 수 있는 개연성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탐구도 그런 의미에서 변별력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다.
네. 뭐 정리하자면 사관학교 입시에서 수능 영어는 중요하다. 이 등급 정도로 막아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다. 특히 해사, 국간사 같은 경우에.
음, 음.
그렇고요. 그 다음에 탐구가 이게 아무래도 일 차 시험 공부하다 보면 탐구 못 하잖아요.
못해요. 맞아요.
근데 팔, 구월에 얘네들 맨날 뜀박질만 합니다. 체력 준비한다고. <laughs> 면접 준비하고. 그러다 보면은 탐구 펑크 나서 떨어지는 친구 많죠. 요거 잘 봐야 되겠다. 이 영어 선생님으로서 좋으시겠어요?
맞습니다. 사관학교.
<laughs> 다 영어 비중이 높지 않은데 또 이 영어 쌤들 좋으시겠어요.
맞아요.
네, 아, 여기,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요소 요소들 이거를 다 본 것 같습니다.